안녕하세요 여러분, WWE 전문 유튜버 뚱입니다. 자, 오늘자 WWE 뉴스카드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오늘은 2021년 1월 13일입니다. 오늘자 첫 번째 소식 핵심 주제는 바로 WWE 내부 코로나 상황입니다. 자, 드루 맥킨타이어의 코로나19 확진 소식이 전해진 어제 WWE 내에 또 다른 코로나19 확진자가 있을 수도 있다는 그런 언론들의 추가 보도들이 쏟아진 바가 있었습니다. 이번 주 화요일에 있었던 레슬링 옵저버 라디오에서 더 구체적인 사항들이 공개가 됐습니다. 자, 데이브 멜처의 취재 내용에 따르면 드루 맥킨타이어를 포함해서 현재 WWE 내에는 레슬러 역할로 활동 중인 최소 4명의 코로나19 확진자가 존재한다고 합니다. 자, 알려졌다시피 한 명은 드루 맥킨타이어이고요. 자, 또 다른 사람들을 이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원래는 TV쇼 출연 확정이 이렇게 일정이 잡혀 있었으나 확진 판정을 받고 귀가한 스맥다운 로스터 슈퍼스타 한 명이 있었다고 하고요. 또 다른 한 명은 바이러스에서 회복하고 최근에 복귀를 했다고 하며, 마지막으로 한 명은 NXT 브랜드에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데이브 멜처는 자신이 아는 정보가 이게 전부이겠지만 지금 알려져 있는 것 외에도 추가적인 확진자가 더 있을 것으로 지금 추측이 된다면서, 그나마 드루 맥킨타이어의 코로나19 확진 판정 날짜가 지난주 일요일쯤이었기 때문에 지난 일주일 전에 있었던 로 TV쇼에 출연했던 출연진들은 코로나19에 감염될 가능성이 낮을 것이라는 믿음이 현재 WWE 내부에는 존재하는 그런 상황이라고 합니다. 오늘자 두 번째 소식 핵심 주제는 바로 리코셰의 계약에 대한 의혹입니다. 자, 리코셰는 현재 로 브랜드에서 활동 중이지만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는 슈퍼스타들 중 한 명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작년 가을에 리코셰가 WWE 재계약을 거절했다, 이런 뉴스들도 있었는데, 지금 리코셰의 계약 상황이 조금 주목을 끌고 있습니다. 자, 오늘 있었던 레슬링 옵저버 라이브에서 브라이언 알바레스는 리코셰의 현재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다고 합니다. 지금 알려지고 있는 이야기에 따르면 리코셰는 2018년도에 WWE와 3년 계약을 체결했고 지금까지 그 어디에서도 재계약을 체결했다라는 소식이 없기 때문에 지금 이대로라면 리코셰의 WWE 계약은 올해 이제 2021년 안으로 만료된다라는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자, 리코셰가 작년에 재계약 거절을 했다, 이런 소문에 대해서 반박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지난 3주 전에 있었던 러 토크에서 자기 스스로의 WWE 위치에 대해서 리코셰가 실망감을 표출하는 이런 여러가지 모습을 보여준 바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 현지 매체들은 리코셰의 미래를 좀 부정적으로 보고 있고요. 그가 WWE를 조만간 떠날 것으로 예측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자, 오늘자 세 번째 소식 핵심 주제는 바로 무관중 로얄럼블의 이유입니다. 자, 며칠 전에 이제 플로리다 유명 리포터인 존 알바가 이제 이런 보도를 한 적이 있었는데, WWE가 코로나19 확산 문제 때문에 다음 로얄럼블 pay-per-view 때 폐쇄 공간인 트로피카나 필드 내에 실제 관중을 들이지 않을 것이다, 이런 보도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자, 레슬보츠의 오늘자 추가 보도에 따르면 로얄럼블 pay-per-view를 무관중으로 진행하려고 하는 WWE의 또 다른 주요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자, 바로 무대 장치 설치 및 해체 과정의 번거로움, 이 문제 때문이라고 하는데, 현재 여러분들 보셔서 아시겠지만 WWE는 지금 LED 모니터를 놓고 가상 팬들이 실시간으로 TV쇼를 지켜보고 있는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다음 로얄럼블 pay-per-view 때 실시간 관중을 입장시키게 되면은 WWE는 기존에 유지하고 있는 썬더돔 무대 장치를 비롯해서 관중석까지 전부 다 무대 장치를 해체하고 다시 설치를 해야 하며, 로얄럼블 pay-per-view가 끝나고 나면 바로 다음 날 있을 러 TV쇼를 위해서 또다시 무대를 해체했다가 원상 복구해야만 하기 때문에 세트를 짓는 담당 부서 직원분들께서 상당한 업무 부담, 스트레스를 느낄 수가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오늘자 네 번째 소식 핵심 주제는 바로 NXT 인디아 세부 정보입니다. 자, 이 관련된 소식들은 제가 내용들을 미리 적어놨습니다. 이제 장면만 넘겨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 각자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이어서 이번 주 로TV쇼 시청률 관련된 내용, 그리고 이 다음부터는 여러가지 간추린 소식들이 나갑니다. 여러분들께서 또 각자 일시정지 버튼 누르시고 내용들 꼼꼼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안녕!